귀한 생선의 황제급 병어. 1년에 딱 한 번, 딱 3개월만 만날 수 있는 귀하신 몸, 부드러운 속살, 국내산 손질 병어가 왔다. 지글지글 구우면 흰 속살에 고소함이 폭발. 매콤한 양념장에 감자, 양파 듬뿍 넣고 지지듯이 졸이면 우와! 밥 한 그릇 뚝딱이요.
고소하면서 비린내가 특히 안 나서 최고입니다.
여름 더위에 입맛 없을 때 담백하니 맛있어요.
수입산? 절대 절대 아닙니다. 믿을 수 있는 100% 국내산 병어. 부산 공동어 시장 경매장에서 일일이 수매하여 가격을 팍팍팍 낮췄습니다. 사이즈의 경영, 자잘한 병어가 아닌 큼직큼직한 병어. 해썹 제조인증 공장에서 일일이 깔끔하게 손질하여 보관 편하도록 진공 포장에 급속 냉동. 신선한 바다의 맛 그대로 여러분 댁까지 현지 직송. 아무런 손질 필요 없이 한 팩씩 뜯어서 요리도 초간편.
비린맛 하나도 없고 고소한 병어가 제일 맛있어요. 식구들이 진짜 좋아해요.
장가시가 거의 없고 순살이 많은 병어. 병어 간장조림에서 밥에 올려만 줘도 밥 한 그릇 뚝딱. 가시 힘들어하는 아이들도 어르신도 누구나 먹기 편해 좋아하는 병어.
병어는 딱 지금이지요. 철 지나면 못 먹을 것 같으니까 지금 많이 먹어둬야지요.
DHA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 고단백 건강식 병어. 어르신들 건강 영양식엔 병어가 제격.
맨날 조개 고등어 먹다가 아들이 병어를 보내줘서 먹었는데 흰살이 부드럽고 너무 맛있어요.
부산 공동어 시장 경매장에서 일일이 수매하여 가격을 팍팍팍 낮췄습니다. 국내산 병어 석쇠에 구워만 주면 고소한 흰살이 듬뿍. 감자랑 양념장에 졸여주면 온 가족 푸짐하게 병어조림. 병어를 튀겨서 새콤한 소스 끼얹어 드시면 와! 색다른 맛이죠.
병어 엄청 좋아하는데 나가서 사 먹으면 좀 부담스럽거든요. 한 마리에 3,000원대. 와, 저렴하고 진짜 푸짐하네요.
사이즈가 커서 좋다. 자잘한 병어와 달리 큼직큼직 살이 많아 더 맛있는 병어.
손질이 깨끗하게 다 되어 있어서 굽기만 하면 되니까 정말 편해요.
한국의 맛, 전통의 귀한 병어 요리 어렵지 않습니다. 굽기만 하면 뚝딱! 집에서도 손쉽게.
1년엔 딱 한 차례만 먹을 수 있는 병어만의 꼬숩고 담백한 맛, 단백질 보충, DHA 보충까지. 가격 급상승, 나날이 귀해지는 병어. 비싸기로 유명한 병어를 직접 수매하여 가격을 낮췄습니다.
7월, 8월 제철인 귀한 국내산 병어를 이제는 편안하게 가정에서 맛보세요.
큼직한 국내산 손질 병어 두 마리씩 위생 진공 포장. 무려 무려 10마리를 더! 기적 초특가 39,900원. 현지에서 바로 보내드리는 현지 직송 100% 국내산 병어. 큼직큼직한 사이즈인데도 한 마리당 3,000원대니까 엄청난 파격가. 지금 빨리 주문하셔서 드셔보세요.